전 금천구 시흥동에 조그만 거 빌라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근데 금천구 쪽에 무슨 공공택 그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말이 들어왔는데 거기가 포함이 되는지도 모르겠고 갖고 있는지는 좀 오래됐어요.
네. 네.
2006년도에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하는 쪽이 좋은지 그냥 가지고 있어서 뭐 10년이든 아파트를 받는 게 좋은지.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 입장은 정리를 했으면 하는 쪽이고요.
네. 네. 오래 좀 보유하셨는데 아마 생각만큼 좀 수익이 나지 않아서 매도 쪽으로 마음이 기울으셨던 것 같아요. 저희 혹시 이거 주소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부도요?
주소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주소는 시흥도 867에 32.
네.
네.
시흥로,
아니, 구조소로 돼 있는데 시흥동 867에 32번지요.
네, 구주소. 867에 32번지.
네.
이거를 소형 다세대 주택을 좀 오랫동안 보유하셨고 여기 지금 거주는 안 하시는 거죠?
네네.
주택은 이거 말고도 더 보유하세요?
쬐그만 것도 하나 있는데 그거는 최근에 계약을 해서 매매를 정리를 하는 진행 중이에요.
아, 네. 그래서 별로 신경 쓰이지 않는 주택이고 그럼 이거 하나만 좀 살펴보면 되겠네요. 네, 시흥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계속해서 좀 가져갈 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소장님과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잘 연락 주셨고요.
네.
주소가 867-32번지라 그러셨죠?
네.
여기에 일단 그 혹시 아까 말씀하시기를 공공아파트가 들어오는 지역이 있다 그랬는데 그 지구에 포함됐는지는 전혀 모르세요?
네네. 저 가보지도 않았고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예. 아니, 그래도 <laughs> 여기 가지고 계신데 관심을 가지셔야지. 그 주변에 부동산이나 뭐 이런 쪽에도 안 여쭤보셨어요?
안 여쭤봤어요. 근데 금천구 시흥동이라는 얘기가 그냥 네이버상 뉴스에서만 올라왔기 때문에 이 주소가 거기에 포함이 됐는지도 정확하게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예. 예. 예, 저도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서울시에 있는 전부 그 공공주택으로 이제 공공주도 사업이라 그러죠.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걸로 지정되는 구역을 전체를 다 알지는 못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만약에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만약에 포함이 됐다 그러더라도요.
네.
포함이 됐으면 시청자님 매도 못 하세요.
아, 네.
왜냐하면 공공복합 주도로, 공공주도로 이렇게 개발되는 구역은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 말고 이후에 이제 소유하게 되시는 분들은 현금 청산 당해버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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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누가 사겠습니까?
아, 지금 새로 사시는 분들은 현금 청산 대상이라고요?
안 사죠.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그 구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그 매물이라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지금 시흥동의 이 빌라가 다세대가 만약에 그 구역에 포함이 돼 있다 그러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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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매도를 하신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매수하시는 분이 청산이 돼버리기 때문에 매수를 못 하세요.
네. 아, 해도 별 그 사람한테 혜택이 없네.
아예 없죠. 아파트 받으려고 사는 거지 그냥 뭐 빌라 받으려고 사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일단 구역에 포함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포함되어 있으면 좋은 거고요.
네,
그냥 쭉 보유하고 계시면 돼요.
네, 네.
어차피 아파트 될 거니까. 그죠?
아, 근데 그거 언제나 된다고 해도 진짜 앞으로 10년인데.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또 봐드릴게요. 만약에 공공으로 안 간다.
네, 네,
그죠? 공공으로 안 간다 그러면 이제 뭐 봐야 될 게 있는데요. 제가 잠깐만요. 조금만 검색을 좀 해볼게요.
네,
여기가 만약에 공공이 아니더라도 민간으로 재개발이 진행될 수 있는 구역인지 그런 걸 좀 보면 되니까 한 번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시흥동 아까 867-32번지.
네.
자, 보니까요. 여기 화면 혹시 보이세요?
네, 보여요.
예, 보이시죠? 이게 이제 일반적인 우리 주택의 노후도를 나타내는 그런 사이트예요. 예, 요즘에 이제 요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하셔가지고 향후에 이제 재개발이 진행될지 안 될지 판단을 많이 하십니다.
네,
이걸 이제 활용하시면 좋은데 여기 보시면 이제 붉은색 부분 있죠?
네, 네,
여기 붉은색 부분이 30년 이상 된 아파트 그 주택들이 많다는 내용이고요. 여기 파란색, 하늘색 이렇게 들어가면 10년 이하의 빌라들, 주택들이 많다는 내용이거든요.
네, 네.
근데 보면
파란색도 좀 있네요. 네, 네.
파란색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죠? 빨간색들도 많은데 오래된 노후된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있냐면요.
네,
제가 하나만 딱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금천구고요.
네,
금천구가 아닌 다른 지역을 한 번만 보자고요. 자, 보시면 우리 그 제가 요 방송상에도 한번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고덕동이라고 있어요.
네, 네, 네,
강동구 지나서 이제 고덕동이라고 있는데 요 고덕동에 한번 노후도를 한번 보자고요. 여기가 보이세요? 여기 보이십니까?
네, 네.
색깔이 다 어떻습니까?
파란색, 빨간색 확실하게 구분이 가 있네.
그죠? 다 빨간색이죠?
네,
그러면 여기는 노후도가 만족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재개발이 진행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법적으로 3분의 2가
이런 식으로.
30년 이상 된 주택들 있죠?
네.
예, 이 30년 이상 된 주택들이 3분의 2 이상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66% 이상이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죠? 서울은 또 여기서 더 특히나 어려웠던 게 뭐냐면 주거정비지수라 그래가지고 이 3분의 2 이상 되는 것 중에서도 점수를 매겨가지고 높은 점수를 만족을 해야지 재개발을 진행시켜줬던 거예요. 근데 이제 오세훈 시장께서 그거는 이제 없앤다.
네.
그렇기 때문에 66% 이상만 만족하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노후도가 어느 정도 확보가 돼줘야지 재개발이 만약에 주민들이 원하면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아까 보셨던 그 시흥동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빨리 진행될 만한 그런 노후도를 만족하고 있지는 않아요, 보기에.
네. 네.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또 정리를 바로 하게 되면 뭔가 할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 어머님은 지금 주택이 하나 갖고 계신다 그랬죠?
아니, 그거 지금 다 정리하는 중이에요. 지금 계약을 했어요.
싹 다 정리를 하신다고요?
예, 하나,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지금 계약을 했어요.
예. 매도 계약을 하셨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만약에 이거까지 다 파시면 무주택자 되시네요?
네네네.
주택 사실 의향이 없으세요?
있죠. 그래서 이거를 어차피 이 주택은 내가 쓸 수 있는 주택이 못 되니까 빨리 매도를 하는 쪽으로 저를 하는, 네.
예, 예. 예, 그러면, 예, 선생님, 그러면 매도하세요.
네.
어차피 매도 계약 하나 하셨고, 시흥도 앞으로 봤을 때 지금 뭐 큰 시세 차익을 보기는 힘들어요.
네.
그러면 두 개를 다 매각을 하세요.
네.
예, 매도하시고, 그다음에 좀 좋은 주택으로 갈아타게 하세요.
그렇죠.
혹시 이 갈아타기 할 때 이 두 주택을 다 매도를 하시면 확보하게 되시는 자금이 얼마 정도 되십니까?
다 하면 한 10억 가까이 되나?
그러면 10억 정도 되세요?
네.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 있죠?
네. 나는 아파트를 안 보고 지금 월세가 좀 나오는 걸 원해요.
예, 아파트.
뭐, 한 2, 300.
자, 선생님 이렇게 하세요. 우리 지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다 그러는데, 그죠?
네.
그래도 앞으로도 좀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래요.
왜냐하면 내릴 이유가 지금 하등 하나도 없어요. 요인이 안 보여요, 지금 현재는. 뭐 언론에서는 금리가 인상된다 뭐 등등의 이유로 뭐 가격이 내릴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네.
금리도 어느 정도 이렇게 천천히 오르는 거는 주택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에 나올 공급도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할 거예요.
네.
예, 우상향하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한테 안정적인 자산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렇죠.
예, 그게 바로 아파트라는 거예요. 일단 아파트를 하나를 취득을 하시고요.
그러면 아파트를 보는데 제가 지금 보는 쪽이 어디 쪽이냐면 상계동 주공 5단지 쪽을 사실 살짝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상계주공 5단지를 하세요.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한 채를 하시고요.
음, 네.
그죠? 그리고 나서 남는 여유 자금 있죠?
네. 네.
예, 여유 자금으로, 요 자금으로 뭐 우리 얘기하는 뭐 수익형 오피스텔이나, 그죠? 뭐 다른 뭐 빌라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월세 받을 수 있는 상품들.
그렇죠.
예, 그런 쪽으로 하세요. 이 아파트를 버리시면 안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현재는. 아시겠죠?
다 아파트를 원하지 않았는데 아파트를 가야 된다.
예. 근데 그렇게 하셔야 돼요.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제가 시청자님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네네네.
아시겠죠?
그러면 시흥동은 매도 쪽으로 잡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쪽이죠?
혹시나 아파트나 뭐 다른 상품들에 대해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예, 지금 우리 시청자님한테는 도움되는 부분이 매각을 하고 다른 좋은 아파트 아니면 안정적인 상품 하나를 투자하시는 게 중요해요.
네.
예, 그리고 혹시나 거기에 대해서 더 궁금하면 다음에 한번 다시 전화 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